나이 들수록 숨쉬기도 힘들다고요? 그렇다면 이 세 가지 호흡법으로 젊은 폐를 되찾으세요. 박스호흡. 스트레스와 불안이 사라지는 마음 진정제. 사각호흡이라고도 불리는 박스호흡은 스트레스 해소와 심리적 안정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 최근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군인이나 특수작전 요원들이 긴박한 상황에서 평정심을 유지하기 위해 사용하기도 하는 호흡법입니다. 박스호흡 방법 알아봐요. 숨 내쉬기 4초 폐에 있는 공기를 모두 비워낸다는 느낌으로 입으로 천천히 4초간 숨을 내쉽니다. 숨 들이마시기 4초 코로 4초간 천천히 숨을 들이마십니다. 이때 폐와 복부가 부풀어 오르는 것을 느낍니다. 숨 참기 4초 4초간 숨을 멈춥니다. 숨 내쉬기 4초 입으로 4초간 천천히 숨을 내쉽니다. 이 과정을 4회 반복하는 것이 좋으며 몸이 익숙해지면 시간을 5초, 6초 등으로 늘려도 좋습니다. 건강에 좋은 점. 스트레스 및 불안 감소. 박스 호흡은 자율신경계 중 몸을 이완시키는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 스트레스와 불안을 빠르게 줄여줍니다. 집중력 향상. 호흡에 집중하는 과정을 통해 마음을 가라앉히고 현재에 집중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압 조절. 심박수를 낮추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어 심혈관 질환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4초 들이마시고 4초 멈추고 4초 내쉬고 4초 멈추는 간단한 4x4 규칙만 기억하세요. 스트레스와 불안이 몰려올 때마다 이 호흡법으로 마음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복식호흡. 젊은 폐로 돌아가는 가장 확실한 방법. 배가 풍선처럼 부풀었다가 홀쭉해지는 것을 느끼면서 깊게 숨쉬는 것이 핵심입니다. 폐활량을 늘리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심지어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입술 오므리기 호흡. 호흡 곤란을 이겨내는 비장의 무기. 입술을 오므리고 촛불 끄듯이 천천히 숨을 내쉬세요. 숨쉬기 힘들 때 폐 속의 공기를 효율적으로 빼내어 호흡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건강에 좋은 호흡법은 스트레스 해소, 면역력 강화, 혈액순환 개선 등 다양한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주며 특히 시니어 세대에게 더욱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 폐 기능이 약해지고 호흡이 얕아지기 쉬운데 올바른 호흡법을 통해 폐 기능을 강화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할 수 있습니다. 혈압 조절. 심박수를 낮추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어 심혈관 질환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시니어 세대는 폐 기능 저하와 함께 구강호흡의 위험에 더욱 노출될 수 있으므로 평소에도 의식적으로 코로 숨쉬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코는 공기를 정화하고 습도와 온도를 조절하여 폐에 좋은 공기를 공급하는 필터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호흡법들은 꾸준히 연습할수록 효과가 커지므로 매일 시간을 정해 습관처럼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어지러움을 느낄 수 있으니 천천히 그리고 자신의 몸 상태에 맞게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이루어 내시기 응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